가르침대로 행하는 삶과 신앙이 됩시다. 배운 대로 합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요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귀하고 복된 주일인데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의 선한 계획과 목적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계획과 목적 속에 주님이 함께해 주시되 복된 장맛비를 통해서 물된 동산과 같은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시기를, 그런 가정이 되시고 또 사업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난주에는 우리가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가꾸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한 주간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한 주간 행복을 만들어가고 가꾸어가는 정말 복된 가정, 사랑의 가정이었습니까? 아니면 짜증이 풍성하고 불평이 충만하고 원망이 부흥해서 정말 들어가고 싶지 않은 집구석이었습니까?
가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물어볼까요? 집구석입니까? 가정입니까?
가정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은 행복을 만들어가고 가꾸어가는 멋진 가정과 가족들, 특별히 그 사랑하는 부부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내일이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입니다. 그래서 스승의 날을 기념해서 또 이렇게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를 스승과 제자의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려고 마음을 준비, 이렇게 설교를 준비를 해, 저 해보았습니다. 먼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대답을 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까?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당연하죠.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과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입니까? 아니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달거리 같은, 네? 그런 신앙입니까? 제자들입니까? 아닙니까? 우리가 제자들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안에서 배운 대로 스승님의 가르침을 따라야 할까요? 아니면 자기 고집대로 해야 할까요? 당연히 가르치심대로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스승이신 그리스도의 뜻대로 행하지 않을까요? 왜 내 뜻대로만 살려고 할까요? 왜 내 고집을 피우면서 자기의 생각만 옳다고 발버둥을 칠까요? 왜 자기의 경험대로만, 자기의 의지대로만 살아가고 할까요? 예수님에게로부터, 하나님에게로부터 그렇게 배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모르거나 또는 알면서도 전혀 실천한 생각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함께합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첫 번째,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예수님의 제자이면서도 자기 멋대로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나를 부인하는 것을 나의 경험과 나의 지식과 나의 의지를 내려놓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시 되어야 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내 일정이 바쁘다고 예배 안 드립니다. 내가 조금 힘들다고 안 드립니다. 내가 누구 사람 만날 일이 있다고 안 드립니다. 그런 식으로 다 내 생각에 앞서니까 예배는 뒷전이 되고 많은 경우가 너무나도 많은 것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자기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를 지지 않고 외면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교회 공동체는 서로 헌신하고 서로 수고하고 애를 쓰고 또, 어, 후원도 하고 찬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곳이 바로 교회 공동체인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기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를 안 집니다. 그러니까 헌신 안 합니다. 봉사 안 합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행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길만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고 했는데 부인하지 않지요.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했는데 안 지죠. 나를 따르라고 했는데 지고집대로 지, 갈 길로 가버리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배운 대로 하지 않게 되고 가르쳐준 대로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 삶의 구원자이시며 인생의 스승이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행하라고 제자를 삼아 주셨는지 그 말씀을 오늘 말씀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눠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본문은 매우 쉬운 말씀이고 잘 아시는 말씀이라서 저는 사실 염려가 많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떤 염려가 되냐면 너무 쉬워서 꾸벅거리며 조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이제 옆에서 꾸벅하는 순간에 볼펜을 확 찌르기 바랍니다. 또 지루할 것 같아갖고 막 몸을 틀 것 같아요. 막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는 양손으로 찌르길 바랍니다. 그리고 실천을 하지도 않으면서 아, 나 그거 아는 말씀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딴 생각을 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심히 염려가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염려가 되는 것이 순종일까요? 불순종일까요? 불순종이에요. 왜? 너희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라고 했거든요. 저도 회개해야 돼. 그래서 함께 합시다. 꾸벅거리며 졸지 맙시다. 지루해하지 맙시다. 행하지 않는 자는 말씀을 아는 척도 하지 맙시다.
맞는 말씀이잖아요. 행하지도 않으면서 아는 척, 있는 척, 가진 척, 그런 척척하다가 척 하고 넘어져 버리고 자빠지고 깨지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어, 짧게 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하라고 하냐면 첫 번째가요, 가르침을 받은 대로 행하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본문 이십삼 절 함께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아멘. 자, 이번에 줄을 쭉 가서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함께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어떻습니까? 사 장과 구 장의 말씀이 똑같을까요? 똑같지 않을까요? 똑같지요. 자, 그렇다고 하면 사 장에서 말씀하신 것을 구 장에서 말씀하실 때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우리가 뭘 할 때 앞에서 제안 설명을 하고 마지막에 채택을 하죠. 엄마들이 너 이렇게 하지 마 라고 얘기하고서 얘기를 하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너 그렇게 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또 한 번 하지요. 그래서 중요한 건 앞에서 얘기하고 뒤에서 또 한 번 얘기를 하는 것이 우리 일반적인 관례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예수님도 뭐 어떤 이유를 가지고 얘기를 했을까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사 장 뒤에서 사 장 뒤에서부터 오 장, 아, 구 장 앞에까지는 총 몇 장이 있을까요? 오늘 퀴즈입니다. 사 장 뒤로부터 구 장 앞에는 몇 장이 있을까요? 오, 육, 칠, 팔 장. 사, 네 개의 장이 있겠죠. 여기까지 다 산수하실 줄 아시죠? 자, 자, 여기서 이제 퀴즈 나갑니다. 그러면 그 네 개의 장 중에서, 네 개의 장 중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이 들어가 있는 장이 몇 장일까요? 이게 진짜 퀴즈예요. 사 장에서 구 장 사이에 팔 장이 있는데 팔 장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입니다. 백부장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줬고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고쳐줬고 귀신 들린 자를 고치고 이렇게 하면서 죽은 자를 살리고 이런 기적들이 있던 장이 팔 장이에요. 그러면 다시 묻습니다. 사 장하고 구 장 사이에 팔 장 빼면 몇 장이 남아요? 오 장, 육 장, 칠 장이 남죠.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핵심 포인트는 사 장으로 시작해서 구 장으로 마무리가 되는데 가운데 제일 있는 게 뭐예요? 오 장, 육 장, 칠 장이에요. 오 장, 육 장, 칠 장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 복음의 핵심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퀴즈 나갑니다. 조금 전에 우리 봉독했는데 함께 봉독한 사 장 이십삼 절과 구 장 삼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장소가 어디일까요?
어딜까요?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그들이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그들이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회당에서 가르쳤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로 고고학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사진을 볼 것인데요. 예수님께서 사 장부터 구 장까지 말씀하신 회당, 그 현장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어디로 와 있어요? 이스라엘의 그 사람들의 회당에 와 있는 것이죠. 자, 여기를 보면은, 어, 기둥들이 쭉 있고 위에는 노천이 되어 있죠. 많이 허물어져 있습니다. 다음 장면 한번 보면은 또 여기에 외국인들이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했죠. 그렇죠. 근데 우리 국내 사진을 쓰려고 하니까 이제 또 초상권 때문에 돈 달라고 할까봐 지금 외국인 사진을 찍어서 제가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장면 볼게요. 오, 오스만 고드마. 어, 찐빵 같은 사람이 하나 나왔네. 이 셀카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제 팔이 길면 안 돼요. 팔이 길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찍었는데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보면은 어, 그 옆 사이드에 이렇게 이제 그 돌로다가 된 의자들이 쭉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둥 사이에 있고요. 그 다음에 바깥에 보면 이게 이제 바깥에서 들어가는 장면이에요. 들어가는 장면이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빨간 남방을 입고 있는 거 두두 패션 아니에요. 제가 확인해 봤어. 그랬더니 어, 이 사람은 이제 여기 생명새교회 이제 차봉열 목사고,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는데 멀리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에서 오늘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라는 것을 알면 조금 더 아우라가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두 번째 퀴즈를 우리가 봤는데 오, 육, 칠 장, 팔 장 중에서 오, 육, 칠 장이 핵심 포인트라 그랬죠. 그 핵심 포인트가, 핵심 포인트가 온 세상이 뒤집어질 만한 내용으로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어떤 곳에서 가르쳐 주셨냐면 낮은 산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 전파하신 거예요. 이것을 무엇라고 할까요? 어떤 설교라고 할까요? 산에서 했어요. 산상설교라고 얘기를 하고 산상보훈이라고 얘기하고 산상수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 산상설교는 당시의 유대인들에게는 경청동지할 만한 혁신적인 말씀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때 당시 유대인들은 구약의 율법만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새로운 율법을 주셨어요. 모든 율법을 주시고 맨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어떻게 하라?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주셨는데 그렇게 주시기 전에 산상설교에서 쭉 했던 것이 오 장, 육 장, 칠 장이라 했잖아요. 그, 그 가운데에서 핵심적인 것 몇 가지만 제가 봤는데 첫 번째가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합니다. 천천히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성도님들 잘 아시는 말씀이죠. 근데 이거 아는 척 하시면 안 돼. 왜냐하면 이렇게 행하지 않거든요. 먹을 것 때문에, 입을 것 때문에, 입을 것 때문에 고민을 해도 성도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고민은 별로 안 하는 요즘 시대가 아닌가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하셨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죠. 근데 이거는 잘 실천하는 것 같아요. 평생 원수들이 있잖아요. 그죠? 집안에 보면. 구제할 때 은밀하게 하라고 하셨죠. 근데 이거 잘 안 지켜져. 전부 다 태내기 바빠요. 자랑하기 바빠요. 교만해요. 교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했죠. 더 안 지켜요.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고 했는데 맨날 이 땅에다 보물을 쌓잖아요. 특별히 말씀하시기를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지 말라. 남의 눈에 있는 티를 지적하기 전에 내 눈에 있는 대들보를 먼저 좀 확인 좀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자기 눈에 있는 들보, 대들보는 전혀 생각지도 않고 남의 눈에 있는 조그만 티끌만 가지고 건수 잡고 꼬투리 잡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 심성이 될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것이죠. 오죽하면 여기서 나온 사자성어가 있잖아요. 진이가 얘기했죠. 내로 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은 불륜. 너무나 잘 알아요. 교육 잘 시켜야 돼요, 권사님. 자, 여기서 우리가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정말로 당시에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그렇지 않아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 다음에 주먹에는 주먹, 이렇게 대응을 하는 것이 그 당시에 율법이었잖아요. 네가 내 눈을 하나 빼면 나도 그 사람 눈을 하나 빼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죠? 남의 눈에 있는 티끌 갖고 뭐라고 하지 말고 너부터 감, 어, 돌아보라. 이렇게 말씀하신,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나가 자빠지는 거예요. 왜? 자기네들이 배운 거하고 전혀 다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당연히 사랑해야 할 자를 사랑하는 것이 무슨 자랑이냐? 그게 자랑거리냐? 네가 네 자녀 사랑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건데 어디 가서 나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를 너무나도 사랑한다고. 아니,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거 아니에요. 잘 모셔야 되는 거 너무나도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나는 우리 아내를 최고로 생각해. 그럼 거기를 최고 생각 안 하면 남의 마누라를 그럼 최고로 생각할 거예요? 아니잖아.
그렇죠? 잘 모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남편을 또 잘 섬겨야 돼요. 그런 것들이 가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마태복음 오 장 사십육 절인데요. 함께합니다. 시작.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에게 잘하는 사람에게만 사랑하지 말고 나한테 조금 삐딱하게 하고 조금 힘들게 해도 좀 품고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자까지도 품고 갈 수 있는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의 찐 사랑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가정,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대로 행하고 있는 제자의 삶인지 돌아봐야 합니다. 나의 의지, 뜻, 자존심, 이기심들로 가득한 나라고 하는 자아를 내려두지 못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려고 하는 이기적인 삶을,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주일 아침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나의 작음을 알고 겸손해집니다. 그래야 나를 부인하게 됩니다. 내가 아는 지식은 하나님이 알려주셔서 알게 된 지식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에 나는 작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작아져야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먼저 구하는 것이지, 내가 커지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자꾸 우리의 발바닥 밑으로 다 보내려고 하는 잘못된 습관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자신의 눈에 있는 대들보는 바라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있는 티끌만 쳐다보고 남을 비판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늘에 있는 보물을, 하늘의 보물을 쌓으려기보다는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뽐내고 입고 먹고 마시는데 우리가 열심을 다합니다. 타인을 사랑하고 이해하기보다는 나를 사랑해달라고, 나를 이해해달라고, 내 입장이 그래, 내 입장이 그래 이러면서 자기 입장만 드러내려고 합니다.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무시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할 때도 참 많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이런 것들이, 이런 이기적인 마음들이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다면 빨리 회개하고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될 때에 그 복과 은혜를 누리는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럴 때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막 열광하고 잘하고 이럴 때는 그냥 환호성을 부르고 막 박수를 치는 팬이 되었다가 조금 힘들고 지치고 조금 어려운 부담감이 올 때는 어떻게 해요? 밀어내는 이런 팬이 아니라 진정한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에 우리의 성숙함이 은혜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옆분께 한번 물어봅시다. 옆분에게 집사님은, 성도님은 팬이신가요? 제자인가요? 옆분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팬이신가요? 제자인가요?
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제자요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팬이 아니라 제자들이 되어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쓸 때에 그 가정이 복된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부부가 복된 부부가 됩니다. 마지막에 천국의 복음을 누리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가요, 받은 그대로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함께합니다. 다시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땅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에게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예수님의 지상사역 첫 번째가 가르치는 것이었다고 하면 두 번째는 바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그 어떤 조건과 외형과 공로와 선행과 이런 것들을 전혀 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기쁜 소식이에요. 그럼 우리가 구원의 기쁜 소식을 받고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역시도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과 심령과 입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너희가 이제 하나님의 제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구원의 기쁜 소식을 받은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으니 최소한 최소한 천국 백성으로서 너희의 심령이 이렇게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을 했죠. 좀 길지만 천천히 함께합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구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라. 아멘. 천국 백성이 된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심령의 소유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걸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신 곳으로 우리가 다시 이스라엘로 여행을 잠깐 다녀오려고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팔복 설교, 지금 여덟 가지 복을 얘기했죠. 이 팔복 설교를 하신 그 자리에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 교회가 팔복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무슨 교회예요? 팔복교회. 많이 봤죠? 이, 이 장면은 우리가 찬양 반죽이 나가면서 많이 봤습니다. 자, 두 번째 장면 보면은 이것이 어, 팔복교회 가운데에 이렇게 종탑으로다가 되어서 가운데로다가 이제 있는 모습이고, 그 사이드를 보면은 이렇게 네모난 창틀이 있죠. 이렇게 네모난 창틀이 여덟 개가 있습니다. 여덟 개, 여덟 개의 팔복 말씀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장면 보면은 이제 여기에 어, 의자들도 있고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제 사진도 찍고 이러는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어, 가운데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종의 모습도 있고 이런 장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의자들이 있죠. 여기에서 우리가 그때 가서 찬양하고 그 찬양한 것을 제가 녹음을 해서 녹화를 해서 이제 밴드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함께 하시고 그 찬양은 우리가 함께 했던 아까 그 팔백이십육 번 찬양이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장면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의자도 있고 하면서 누구든지 와서 성지순례 오는 분들이 이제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저도 여기 나가서 기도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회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돌아온 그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그러면 이 여섯 장을 보는 과정 속에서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 심정이 가난한 자라고 얘기하면서 의에 주리고 핍박받는 자 복이 있다라고 여덟 개를 했던 그 자리에 이런 교회가 세워져 있고, 이 교회가, 어, 이 말씀이 주님께서 하신 실제적인 실존적인 현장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고, 어, 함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예수님은 이곳에서 천국이 누구의 것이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말씀을 한 거지요. 심령이 가난해야 합니다. 또 애통해야 합니다. 온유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가르침을 받은 대로 하지 않고 있으니 이것을 한번 돌아보는 주일 아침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한 번쯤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천국 복을 받았어요. 천국 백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우리의 입술이 되고 발이 되고 눈이 되고 손이 되고 받은 물질이나 받은 재능이나 받은 신앙 시간을 통해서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백 명 아니라 천 명도 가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의 기쁜 소식을 나도 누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가요. 고쳐주신 대로 변화를 받아 상급을 누리라 말씀을 하는 것인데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 함께합니다. 시작. 그의 소문이
사람들이 모든 병든 자, 곧 병든 에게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는 자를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해 주셨던 그 주님을 저와 여러분이 만났습니다. 그 만남을 통하여 우리도 때로는 힘들고 지칠 때 회복되었고, 너무나도 어려운 과정에 있을 때 그것을 지켜주셨고, 또 질병 가운데 있을 때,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고 심령이 너무나 상해했을 때 주님의 따뜻한 손길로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제는 내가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옛사람의 모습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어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지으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이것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시 왜 우리가 옛날에 내가 욕 잘하는 사람 있었어? 옛날에 내가 욕 잘했대요. 어떤 사람이. 근데 지금 욕하는 사람으로 돌아가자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니잖아요. 내가 옛날에 주먹질을 잘했어. 그럼 다시 주먹질을 잘하는 사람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창피한 거잖아요. 그거. 남사스러운 거잖아요. 그렇죠? 누구한테 얘기하기 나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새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지나간 과거 필요 없습니다. 지나간 과거가 나를 밥 먹여줍니까? 아니잖아요. 지금의 내가 밥 먹는 거예요. 그래서 지나간 건 필요 없고, 옛날에 부부싸움을 많이 하면 뭐예요? 지금 안 하면 그게 최고예요. 옛날 돈을 많이 벌면 뭐예요? 지금 돈이 조금 있어도 마음이 평안히 있는 게 최고예요. 이런 최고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처지와 형편에 따라서 받은 은혜가 다를 것입니다. 그 다른 은혜를 기억하면서 옛모습 버리고 변화된 삶을 통하여 상급을 누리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몸이 아팠어요. 죽어라고 아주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기도했습니다. 치료됐습니다. 그러면 치료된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죽어라고 매달려야 되는 것은 얼리 사라지고요. 이제 자기가 잘나서 치료받은 것 같아요. 지멋대로 하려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하나님께 배운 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정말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는 것, 고침을 받은 것 자체가 변화의 상급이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이잖아요. 죄인에서 용서받은 죄인으로 변했잖아요. 그것 자체가 상급이에요. 이 상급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고침받은 것 자체가 귀한 상급이라는 걸 생각하시고, 구원받은 자로 불러서 예배 드리는 것 자체가 귀한 상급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아픈 만큼 성숙한다는 세상의 말도 있듯이 우리는 성장하고 성숙해짐으로 그 복과 은혜를 누리는 성도님들의 가정, 부부, 자녀, 우리 화도 아름다운 교회 각 기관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결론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에게 배운 제자들이기 때문에 스승으로부터 배운 대로 살아가려고 실천하는 삶과 신앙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일, 이, 삼 번 시작. 가르침을 받은 대로 행해야 합니다. 받은 그대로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고쳐주신 대로 변화를 받아 상급을 누려야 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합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비가 내리고 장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지지 아니하니 이는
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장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스승님의 가르침대로 잘 배웠으니 잘 실천해서 변화의 상급을 누리는 멋진 성도님들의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의 팬이 아닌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스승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대로 삶과 사는 삶과 신앙이 되어서 변화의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